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량김슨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슈퍼맨이 히어로가 아니라 사이코패스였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색다른 소재를 가지고 뻔한 영화를 만든 더보이 리뷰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요즘 맘충이라는 단어가 많이 들리던데 진짜로 엄마가 자식을 싸고 돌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영화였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제작진이 만들었고 초능력을 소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약간이라도 히어로 혹은 anti-hero movie를 기대하셨다면 그 기대를 얼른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스토리나 개연성이 허술하기 짝이 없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캔자스의 한 농가에서 살고 있는 젊은 부부가 아이를 가지려고 노력하지만 잘 되지 않던 찰나 하늘에서 우주선이 떨어지고 그 속에 있던 남자 아기를 대체 무슨 생각인지 아무런 의심도 없이 본인들의 양아들로 키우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무슨 드래곤볼도 아니고 아기는 양자로서 브랜든이라는 이름을 받고 조금은 평범한 듯 보이게 자라 12세 생일을 맞이할 즈음 브랜든은 본인의 평범하지 않은 능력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이 영화의 허점이 드러나는데 평소 브랜든의 부모는 정말이지 아낌없는 사랑을 주며 양아들을 돌본 것처럼 보이고 브랜든도 모난 곳 없이 잘 컸습니다. 학교에서는 몇몇 친구들이 브랜든의 비범함을 조금 시기하는 수준에 그치죠. 주변 인물들을 브랜든이 증오하거나 인류에 대한 반감을 가질 이유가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브랜든은 본인의 능력과 정체를 알고 나선 숨겨두었던 본능을 주체하지 못합니다. 딱히 큰 계기도 없는데 사이코패스 살인마가 되어가는 거죠. 모든 것을 외계인이 세계를 빼앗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를 해둔 것이다 라고 한다면 뭐 정말이지 편리하게 설명이 가능하겠지만 영화 안에서는 사실 이유 따윈 전혀 중요해 보이지 않은 듯이 흘러갑니다. 딱히 기준도 없이 조금이라도 본인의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한 어른들을 끔찍하게 살해하기 시작합니다. 같은 반 여자친구의 손을 부러뜨린 후 그녀의 어머니를 또 잔혹하게 살해하는데 죄책감이나 나름의 정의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모부까지 무참하게 살해하죠. 이유는 하나입니다. 본인의 정체가 들킬까봐, 그리고 마음에 들지 않아서. 본인의 정체를 부모에게 들키지 않으려 하는 행동이라기엔 심히 과하고 잔혹하며 멍청합니다. 누가 봐도 이게 티가 나거든요. 그런 브랜든을 아버지는 경계하기 시작하고 심지어 지역보안관마저 브랜든을 의심하기 시작하지만 엄마라는 사람은 끝까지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감싸고 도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같은 반 학생의 손과 손목을 부러뜨린 와중에도 브랜든의 편만을 들죠. 이 폭력성을 처음 보이던 때에 충분히 브랜든이 저지른 짓들을 인식할 수 있었음에도 자기 자식은 그럴 리 없다며 애써 눈을 돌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적 단서들을 찾은 브랜든의 아버지만큼은 주인공의 본성을 깨닫고 눈물을 머금은 채 브랜든을 죽이려 시도하지만 결과는 당연히 실패합니다. 그때부터 브랜든의 멈출 수 없는 폭주가 시작되고 잔혹한 엔딩을 맞이하죠. 주인공 브랜든이 12세 소년이고 막 사춘기를 겪을 즈음 본인의 정체를 알게 되자마자 인성이 180도 변해가는데 본인의 정체성에 대한 심오한 고찰이나 고민이 전혀 없습니다. 그저 정체 모를 외계 생명체가 인간의 모습을 하였을 뿐 본인을 12년간이나 키워준 부모에 대한 애착을 크게 보여주지도 않습니다. 10년간 헛간에 숨겨놓은 우주선이 왜 이제서야 활동을 시작하는지에 대한 떡밥이나 설명도 전혀 없습니다. 그저 브랜든의 머릿속으로 속삭일 뿐입니다. 세상을 빼앗아라. 그냥 B급 호러 무비 정도로 생각하시고 관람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호러 무비로서 영화가 제 역할을 하는가 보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막 무서운 장면이 아니라 깜짝깜짝 놀래키는데 그치는 정도입니다. 심지어 몇몇 장면은 너무 유치하게 보여서 호러 무비를 보던 중 저도 모르게 실소를 머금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영화가 어째서 청소년 관람 불가 판정을 받지 않은 것인지 의아할 정도로 잔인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정말이지 쓸데없이 잔인하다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았습니다. 어째서 브랜든이 인간의 시체를 가지고 저런 행동을 한 것인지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영화 중반 사진 한 장 보여주는 것으로 그치는데 설명이 상당히 부족하죠. 15세 관람가로 알고 자녀분들과 함께 관람하러 가시는 부모님들이 계실 텐데 아유, 이 대참사를 어찌하나 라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았습니다. 약간의 반전? 혹은 색다른 결말을 보여주려고 한 것인지 나름 영화 첫 장면과 마지막 장면을 연관시켜 놓았는데 제 입장에서 영화 초반 나오는 장면을 보자마자 마지막에 또 써먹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을 정도로 뻔한 클리셰였습니다. 결말도 그렇게 충격적이거나 놀랍지 않은 수준에서 그치죠. 다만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욘두로 열연하셨던 마이클 루커 배우분이 마지막 부분에 나오셔서 이 영화가 보여주고자 했던 것들을 설명해 주시는데 별거 없습니다. 우리가 즐겨봐왔던 히어로 무비의 히어로들이 전부 반대로 인류를 위협하는 존재가 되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짤막하게 보여주는 데에 그칩니다. 기존의 히어로 무비를 역으로 뒤틀어서 소재로 삼은 데에는 충분히 색다르고 참신하다고 해줄 수 있겠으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전개는 너무 식상하고 크게 볼 것 없는, 굳이 극장까지 가서 볼 이유는 없는 영화 더 보이였습니다. 지금까지 한량 김순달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